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운서 겸 토탈에세이 토탈 유학 컨설턴트 유승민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유학 브랜드 파워 1위 토탈 에세이의 방과후 활동, 즉 extracurricular 활동 컨설팅과 영국, 미국 admission 에세이 컨설팅, 그리고 편입 에세이 패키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admission 에세이, 즉 입학 에세이는 미국과 영국 대학 진학의 결정적인 요소로서 전공 선택의 이유, 본인의 장점, 학교 선택 이유, 학교에 기여할 수 있는 점 등 학생의 간절한 진학 의지를 어필할 수 있는 주요 창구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여러 영어권 해외 대학교에선 admission 에세이의 창의성에 따라 합격 여부가 달라지기도 하는 만큼 대학교 입학에 있어선 가장 중요한데요. 토탈 에세이는 20년 이상 해외 대학 에세이 컨설팅을 제공해왔고 타 업체와는 차별화되는 획기적인 에세이 컨설팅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토탈 에세이의 personal statement와 SOP 학업계획서 서비스는 학생이 갖고 있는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 스토리라인을 미리 만들고 그에 맞춰서 EC 활동 그리고 기타 대외 활동과 사회봉사 활동 등을 연계시켜드리는 프로그램인데요. EC 컨설팅 서비스와 시너지를 내도록 연계해서 같이 진행됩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제휴 중인 NGO와 관련된 연구 활동이나 대외 활동을 통해서 학생이 경영학을 전공하고 싶어하는 motivation이나 최종 목적을 설정한 뒤 이에 걸맞는 EC 활동 또는 대외 활동을 선택해서 미리 맞춤형 스펙을 만들고 그에 대한 스토리라인을 디자인하도록 미리 준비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이렇게 디자인된 에세이는 학생의 스펙과 지원 학교, 또 전공의 가장 이상적인 스토리라인을 갖게 되어 합격에 유리하도록 처음부터 온라인 지원까지 코칭해드립니다. 더욱이 토탈 에세이의 입학 에세이는 학생이 접근하기 힘든 target school의 교수와 커리큘럼을 분석하고 대표 교수의 publication 등을 분석해 해당 교수의 academic interests를 학생의 목표와 연결시켜서 study plan, ultimate goal을 address하는 고난이도 작업이 특장점입니다. 듣고 싶은 수업이나 교수, 그리고 해당 학술 분야에 대한 publication을 분석해서 학생이 apply하는 목적을 정당화하는 부분 등을 집중적으로 도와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에세이 작성 시 extracurricular 방과후 활동과 같은 부분도 다양한 방식으로 스토리라인을 디자인해서 학생의 강점과 학교 입학의 의지를 강하게 피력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엄청나게 높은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작년 UC transfer 합격률 89%, 학부 신입생 합격률 92%, 아이비리그 합격률 63%, MBA 합격률 89%를 기록했습니다.
토탈 에세이의 입학 에세이 첨삭은 1대1 밀착형으로 이루어집니다. 토탈 유학과 토탈 에세이에 있는 대부분의 강사분들은 미국 아이비리그 명문대 출신 분들이고요. 실제 미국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시험을 준비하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미국 명문대 입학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편입학하고자 하는 대학 출신의 강사를 1대1로 매칭해서 대학별 합격 요소를 정확하게 짚어주고요. 에세이 첨삭뿐만 아니라 인터뷰 준비까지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또한 국내 대학과 달리 미국, 영국, 호주, 뉴질랜드 대학 입학과 학과 정규 과정의 경우에는 에세이 작성이 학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정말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입학사정관들 입장에서는 에세이에 문제가 있을 경우 학업 수행에 있어서 치명적인 결함이 있을 것이라고 간주해버립니다. 일부 학부모들은 미국 대학의 지원자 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입학사정관들이 일일이 에세이를 읽지 않을 것이라며 에세이의 중요성을 간과하기도 하는데요. 이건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미국 상위권 대학의 지원자 수는 매년 늘어나서 경쟁률은 치열해지고 있지만 특히 하버드 등 상위권 대학들의 합격률은 점점 더 떨어지고 있어요. 하버드 입학사정관이 밝힌 2023 입시 설명회 자료에 따르면요. 에세이는 대학 입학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만큼 에세이 작성은 제일 신경 써서 준비해야 하는데요. 저희 토탈유학 토탈 에세이는 SAT, ACT 성적과 GPA를 분석해 해당 학생의 합격 가능한 대학 리스트와 합격 가능성을 데이터화해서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이를 체계화한 성취도 지수, Achievement Index로 지원 학생들을 분류한 다음 비학업적 요소로 합격과 불합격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토탈 에세이의 미국, 영국 입학 에세이 컨설팅은 학생의 개인적 특징과 장점을 어필하는 스토리라인 제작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가장 안전한 Common App 혹은 UCAS 에세이를 작성하도록 컨설턴트와 학생의 intensive한 브레인스토밍과 고강도 인터뷰들이 진행됩니다. 다년간의 경험으로 최적화된 밀착형 입학 에세이 디자인 서비스로 학생이 지원하는 대학 전공 출신 컨설턴트와 입학사정관 출신 첨삭인, 학생의 개인적 이야기를 디자인하는 스토리텔러 등 총 3명이 1대1 밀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합격에 필요한 인터뷰부터 기타 유학 서류 작성까지 모든 과정을 철저히 관리해드립니다. 이와 같은 교육 프로그램이 가능한 이유는 토탈 에세이가 가지고 있는 양질의 컨설턴트 그룹 덕분인데요. 토탈 에세이에는 8,000명 이상의 원어민 석박사 출신 컨설턴트와 에디터들이 있습니다. 폭넓은 전문가 풀 덕에 학생이 지원하려는 해당 학교를 졸업한 컨설턴트를 직접 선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학교 교수진의 학술 연구 트렌드를 분석해서 SOP를 작성하기 위한 밑그림 작업을 시작하고 그 위에 학생의 궁극적 academic goal을 녹여내서 해당 학교가 원하는 트렌드에 가장 적합한 에세이와 학업계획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토탈 에세이는 학생의 강점을 어필하며 스토리라인을 보다 강력하게 만들어 personal statement를 이상적으로 디자인해주는 아주 큰 차별점 또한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토탈 에세이의 유학 에세이 컨설팅과 유학 컨설팅, 편입학 컨설팅 서비스들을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더 자세한 상담은 카톡 아이디 혹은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겸 컨설턴트 유승민이었습니다.